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전세 사기를 벌인 임대인이 갑자기 사망하면서 많은 임차인이 피해를 호소했던 이른바 빌라왕 사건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이 사건의 일부 임차인을 대신해 상속재산 관리인을 선임한 반면 비슷한 피해 사례에 대해선 다른 해석을 내놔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주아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오피스텔 전세계약 해지 통보 과정에서 임대인이 이미 사망한 사실을 알게 된 A씨. 다행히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보험에 가입했던 A씨는 전세보증금 팔천사백만 원을 돌려받기 위해 상속 확인 절차를 밟았습니다. 하지만 이내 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뭐 생사가 불분명한, 확인 자체가 안 되는 두 분이 계시고, 그러니까 가족 관계 중에서, 그리고 한 분은 또 해외 이민자다 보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상속재산 관리인 선임도 할 수가 없는 거고.
그런데 최근 우연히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상속인 해외 거주 등의 사유로 빌라왕 사건의 일부 피해자들을 대신해 상속재산 관리인을 선임했다는 기사를 접했습니다. 이후 A씨는 자신도 빌라왕 사례와 비슷하다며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A씨의 경우 일부 상속인이 외국으로 이민을 가는 등 일부 조건이 빌라왕 피해 사례와 비슷하지만 피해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빌라왕 사건과 동일하게 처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불합리한 대응이라고 말합니다.
행방이 묘연한 사람이 있다거나 해외 거주 중인 뭐 상속 대상이 있다거나 이런 상황을 전혀 이제 똑같다라고 봐주질 않는 거죠. 아예 그냥 개인이고 다수고 여긴 특이사항이고 당신은 특이사항이 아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 피해 사례가 다양해지고 있는 만큼 별도의 행정조직을 구성해 피해 구제에 적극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